연막으로 제트가 엔트리를 적극적으로 해주는데 이거 이기면 어우
이 전쟁 오 사운드.
옹 옹. 안녕 친구들, 산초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그님티 하이라이트, 여러분들의 신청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하드킁님과 함께 녹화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신청자, 첫 번째 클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발소리.
예, 발소리 했어요.
아이고, 위험하죠?
럭셔리. 이걸 밀어. 오,
오!
위에 위에 위에.
오,
좀 위험한 도박. 오!
오,
에임 굉장히 좋으신데?
하나 더 있다.
오, 둘 다 있었어요. 오! 아, 잘하시는데?
오.
아, 엄청 잘하시는데요?
잘하는데요? 에임이 기가 막힌데요?
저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이아 받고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. 저 다이아 1 한번 놓고 가볼게요.
저도 다이아 이 정도로 놓고 가볼게요.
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클립부터 보도록 할게요. 오!
오!
아, 굉장하신데?
이게 계속 보면은 연속으로 잡는데 굉장히
제트 뭔가 이상한데? 나 헤드 두 번 맞았어.
예.
잘 쏘시네요. 스프레이랑.
와!
오!
어?
반응까지?
혹시 임모탈인가?
아니면 바나나?
와! 아, 진짜 너무 잘 쏘는데요?
오! 아니, 거의 클러치 황제인데요?
불멸 올려보겠습니다.
저는 다이아 3까지 올려보겠습니다.
다이아 3. 자, 마지막 클립.
오. 나이스 트레이드.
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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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
다시 클러치.
A 가겠네.
클러치를 좀 잘하시나?
게임을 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네요. 자, 다 전진 나가서 죽었어요. 두 명 보면.
어?
오. 근데
와, 반응 미쳤다.
와우.
오, 에임도 좋고 게임 센스도 좋으시고.
와우.
와. 아, 솔직히 마음 같아선 Radiant 찍어보고 싶거든요. 근데 최근에 티어를 제가 높게 책정해서 못 맞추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살짝만 내려보는 게 어떨까 해서 다이아 2로 한번 가볼게요. 다이아 2.
저는 그냥 뭐 솔직하게 에임이랑 뭐 이런 거 보면은 그냥 Radiant인데 전 Radiant 받겠습니다.
네. 아, 좋습니다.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다이아 1인. 네, 현재 불멸, 현재 불멸이네요. 네, 현재 불멸.
이모탈.
아니, 이 정도 찍어줘야지. 솔직히 이 정도 실력이면. 예.
그쵸.
다이아는 좀 아깝긴 했어요. 제가 좀 망상에 맞았나 봅니다. 비의 망상.
<laughs>
예. 자, 그러면 두 번째 신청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신청자 첫 번째 클립입니다.
고수네 고수.
오, 위험했죠?
일단 안 이랬어요? 이 스킬 안 써도 되는 거였는데.
지금 백 사이트? 드론 썼죠?
자리 근데 좀
예, 이거 소바님이 바본데요. <laughs>
너무 바본데요?
아, shift에 놓고 연막을 E에다 쓰고 타게임 유저 같죠? 어우.
아, 이 체크하기 좀 귀찮은 각이라서 상대 제트도 조금 대충 했네요.
예, 그쵸. 저기는 솔직히 좀 보기 귀찮긴 해요.
그죠? 그 마우스 왼쪽 한번 돌리는 거 귀찮을만 하죠.
그죠?
아, 아스트라가 헤븐의 연막을 깔았다? 그 말은 이제 메인으로 온다.
오, 위험하지 않을까요?
아, 오!
오, 오.
오, 낙사했으면 꿀잼이었어요?
<laughs> 어머!
근데 방금 아스트라 총 안 들었나요?
저 아까 밴달 안 들고 있었나요?
스킬 쓰면서 들어갔나요?
아, 권총으로 들고 있었네요.
권총을.
네, 바꿔 들고 있었어요.
아, 필 브리핑, 필 브리핑. 필.
예, 우클로 잡으려 했나 보네요. 자, 그러면 뭐 티어 예측 한번 해보실까요?
이건 뭐 일단 플레 이 정도.
네, 저는 플레 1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클립 보도록 할게요.
어호. 내가 가볼게 이제.
아닌가요? 똑같은 위치.
아, 안 똑같아요. 안 똑같아요.
안 똑같아요? 안 똑같아요?
예, 레이나 없어요. 예, 그냥 같은 게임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자, 그리고 같은 게임에 레이나는 C창 쪽에 있을 거고 오른쪽에는 소바가 있겠죠.
그렇죠? 오, 소바 대신 제트가 나왔어요. 소바도 있겠죠?
좀 과감하게 찌르는 플레이를 많이 하네요.
예.
아, 여기 진짜 왔다.
근데 아군은 다 뒤에 있어요.
빨.
좀 저희가 아는 경쟁전과 반대되는?
그렇죠. 한국 서버는 맞는데.
B 저 써봐.
에임 미쳤다.
A 갈게요.
제트카 예쁘네요.
그러게요.
회수를 했어요.
아니, 샷발 정확도가 장난이 아닌 분이시네요.
네, 좋네요.
그러면 전 다이아 1까지 한번 올려볼게요.
저는 다음 거 보고 올려볼게요.
오케이. 자,
올릴지 내릴지 다음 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럼 마지막 클립 보도록 하겠습니다.
또까요?
비뚫는 걸 엄청 오.
오.
잘 찾았죠?
방금은
연막으로.
아니 이거 근데 이게 웃긴 게 팀은 다 우리 팀 베이스에 죽어 있고요.
설마 클러치? 예.
이 제트 혼자만 여기 있어요.
그러게요. 아니, 이렇게 제트가 엔트리를 적극적으로 해주는데 안 따라온다는 게.
이 경쟁전이 맞나?
그러게요. 아, 이게 경쟁전이면 굉장히 서글픈 상황이거든요. 30초.
못 보죠?
이거 이기면, 어우, 두 발 미스.
오. 어? 뭔가 어우.
오, 안 찍혔어요. 아이고, 찍혔죠.
13초.
오! 오! 와. <laughs> 아니, 이걸 어떻게든 이겨내네?
와.
이 판, 아니, 전부 다 같은 게임이에요.
적팀이 이 제트에 비해 너무 못하네요.
예, 그건 좀 그런 게 있어요.
스킬 자체가 에임이라든지 한 발 정도 맞출만 하거든요.
예. 그쵸? 좀 에임 미스가, 샷 미스가 굉장히 많았죠.
한 발도 못 맞. 네.
좀 오퍼에서부터 라플까지.
이건 하이라이트.
아, 그렇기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해요.
저는 골드 3으로 가보겠습니다.
좀, 예. 골드 3. 그러면 저도 골드 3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왠지 이번에는 하드크님이 예리하게 잘 맞추실 것 같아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이제 Radiant 나오면 사퇴하겠습니다.
아, 근데 이게 상대를 보면 아마 그런 게임은 아니지 않을.
설마 그러고 졌나요?
전 사퇴하겠습니다. 안 했습니다.
아, Radiant 아니잖아요.
<laughs> 뭐 레디 아니긴 한, 예, 뭐.
인간이잖아요.
자, 다음 신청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
커튼집, 커튼집, 커튼집.
다음 신청자 첫 번째 클립입니다. 바이퍼고 2대4를 하는 상황인데,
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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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.
거의 1대4죠?
캐릭터 분이죠.
오?
오!
와! <laughs>
아니, 그냥 스프레이 장인인데요?
예, 엄청 잘 쏘시는데요? 샷발이? 샷발이 기가 막히신데? 그 뭐 티어 어떻게 보십니까?
저는 아까 같은 상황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 다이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저도 아까 같은 상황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다이아 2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쫄리거든요?
자, 마지막 클립 보도록 할게요. 오퍼
오!
화면 잡고,
네, 상대팀 에코예요.
나 살릴 수 있나?
끌시 좋았어요. 오, 머리.
위에 하나.
오!
라스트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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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박스 위.
킬조이 누나?
딱 좀 줘줘.
와. 아니, 솔직히 첫발 보고 아, 그냥 무난한 오퍼 클립이구나 했는데 그 뒤로부터 끌어치기가 장난이 아니에요.
네. 아니, 이 정도면 한 다이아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.
네. 전 그대로 해서 다이아 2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다이아 2호.
오케이. 자, 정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이에요.
이러고 이번에 다시 골드 나오면은 아니, 사진이
와, 이런 거 좀 증명이 잘 안 되긴 하는데 이렇게 그냥 잘라가지고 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그래도 제대로 된
이름까지 나오게.
좀 그런 걸로 갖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좀 진행이 힘들어요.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 신청자 보도록 할게요. 마지막 신청자 첫 번째 클립입니다. 소리가 좀 작네요.
많이 쪘네요. 음.
와, 반응.
오.
와.
오. 오, 오.
와. 와. <laughs>
잠깐만요. 뒤로 좀 돌려주실래요?
예, 어디까지?
그 소바 부분 볼래요, 소바. 소바 왜 빨간색으로 빛나죠?
그러게요.
스파이크 저격인가요?
수돌 같은데?
<laughs> 스돌이네요.
이게 지금 구슬이 다 없기 때문에
스돌은 보내지 않는 걸로.
이거 일단 이 부분은 올립시다. 여러분들 아무리 해당 게임이 랭게임인지 일게임인지 스돌인지 구분이 안 된다 해서 여러분들의 양심까지 팔아버리시면 저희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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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곤란합니다. 애초에 원칙상 경쟁전만 받는다고 했는데 이제 그거를 증명할 방법이 없다 해서 이런 식으로 악용을 해버리면 사실상 저희 입장에서는 이 컨텐츠를 좀 진행할 그런 마음이 참 안 들 때가 많기 때문에 좀 이건 여러분들이 잘 해주셔야 컨텐츠가 유지될 수 있는 거예요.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적당히 또 자신의 양심을 팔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이번 영상을 해설하게 된 산초와 이었습니다.
아니
여러분들 모두 유바!
대박.